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강원도 지역에 눈이 많이 왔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따뜻해졌었죠? 남쪽에서 뜨거운 바람이 올라왔기 때문인데요. 그러다가 갑자기 북쪽에서 차가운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뜨거운 공기와 차가운 공기가 만나면서 우리나라에 비와 눈이 내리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이번 눈은 습설이라고 해서 수분을 많이 품고 있다고 해요. 이것이 비닐하우스 같은 데 쌓이면 하우스가 무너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농가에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요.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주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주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대한민국이 영적으로, 어, 무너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국교회의 위기가 더 빨리 왔어요. 몇 가지 표징들이 나타났는데요. 첫 번째가 신학생들이 줄고 있어요. 아니, 주는 정도가 아니라 신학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목회 안 하겠다는 거예요. 목회하면서 사람들 때문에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또 생활비도 작고 또 인정도 못 받고 존경도 못 받는 목회자 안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 안수를 받으려면 어, 신학교에 있는 신학대학원, 신학대학원에 입학을 해야 하거든요. 거기서 목회학 석사, 영어로 엠디브이를 전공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신학교 들어갔을 때는 경쟁률이 육 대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명이 지원하면 겨우 한 명이 붙을 수 있는 것이죠. 그만큼 그때는 영적으로 뜨거웠어요. 많은 청년들이 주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신학교에 달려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미달입니다. 아무나 원서내도 합격해요. 아니, 아무나 원서내도 합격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학생을 채우지 못하고 있어요. 총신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총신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다른 신학교는 볼 것도 없어요. 학생 수를 채울 수가 없어요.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목사님 만나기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목회자가 사라지고 있어요. 정말 큰 비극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초등학교 아이들, 중고등부, 어, 청소년 아이들, 그리고 청년 아이들, 매주일 교회 가는 아이들의 비율이 일 퍼센트대라고 합니다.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우리나라 기독교 인구가 지금 뭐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자녀들도 적어도 뭐 십 퍼센트 정도는 교회 나가야 하잖아요. 그런데 상상도 할 수 없는 숫자라고 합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한국교회 뭐예요? 핵심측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로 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한국교회 위기가 왔어요. 신앙이 예전만 못합니다. 옛날에는 교회 중심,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잖아요. 정말 뜨거웠어요. 오히려 없었을 때, 가난했을 때, 힘들었을 때는 정말 기도 많이 했고요. 정말 목사님들 존경했고요. 정말 교회를 사랑했어요. 그런데 먹고 살만해졌어요. 가진 게 많아요. 이제 여유로워요. 그러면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열정을 내야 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신앙이 떨어지고 있어요. 믿음의 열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 제 나이 또래죠. 제 나이 또래는 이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무엇인지 맛본 세대거든요. 그 이십 대, 삼십 대 정말 우리나라 뜨거웠잖아요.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엄청 뜨거웠어요. 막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때는요, 성령의 역사도 굉장히 강하게 나타났고요. 기적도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뜨거웠어요.
그런 뜨거움을 맛본 세대로서 지금처럼 한국교회가 무너지고 식어지고 후퇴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요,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경제적으로도 무너지고요, 군사적, 군사력으로도 무너지고요, 외교력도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살려주고 계시다. 저는 이렇게 믿어요. 그런데 신앙이 떨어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있어요. 믿음을 버리고 있어요. 교회를 등지고 있어요. 성경을 등지고 있어요. 사이비 종교만 잘 돼요. 이게 뭐예요? 망조죠. 망해가는 거예요. 정말 가슴 아파요. 정말 가슴 아픕니다. 왜 우리가 성경에 집중해야 되느냐? 성경에는 살 수 있는 길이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성경에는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지 알려주고 있거든요. 성경에 보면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봐야 돼요. 오늘 하나님 말씀은 성막과 그리고 성막 위에 피어오른 구름 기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자, 구름 기둥이 성막에서 쫙 피어올라요. 그러면 그 뜻은 뭐냐? 예, 이제 보따리 싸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곳으로 옮겨라, 그런 뜻이에요. 지금 여기에 살고 싶지만, 더 여기에 머무르고 싶지만, 성막에 여호와의 구름 기둥이 밑에서부터 위로 쭉 피어오르면 보따리 싸고 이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루 머물렀다가 이동할 수도 있고 일 년 머물렀다가 이동할 수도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또 반대로 이제 다른 곳으로 가고 싶어요. 그런데 성막 위의 구름이 하늘에만 뚝 떠 있습니다. 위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피어오른 게 아니라 둥둥 떠 있어요. 그러면 옮기지 말아라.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라. 그런 뜻이에요. 아, 여기는 너무 환경이 험하고 척박해서 다른 곳으로 옮기고 싶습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여호와의 구름 기둥이 성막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쭉 피어오를 때 이동할 수 있어요. 그전에는 이동하면 안 됩니다. 이런 기준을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사십 년을 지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배운 것이 뭡니까? 내 뜻대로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즉 순종을 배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한다는 것은, 그것은 신뢰가 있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옮기라고 하신 그때가 가장 좋은 때구나. 하나님께서 머물라고 하신 것은 어떤 이유가 있겠구나. 하나님께서 저쪽으로 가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그쪽으로 가라고 하셨구나.
이것을 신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일이 세세하게 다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하나하나 설명해 주지 않아요. 그저 구름 기둥만 보여줄 뿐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거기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거를 사십 년 동안 훈련받은 거예요. 그 훈련을 받은 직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를 보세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이 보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가 느껴지시나요? 한국교회 왜 이렇게 됐죠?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무너지고 있죠? 코로나 때문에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비대면 예배하면서 우리의 열정이 더 식어진 것이 확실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놓치면 다 잃어요. 정말 다 잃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바뀌고 아무리 우리가 잘 살게 되고 아무리 여유가 있고 아무리 내 생각하고 달라도 우리 하나님을 향한 절대 충성과 그 믿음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생명줄이고요. 우리 민족의 능력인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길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많은 성도들이 있는데 그들의 신앙이 꺼져가는 불꽃 같습니다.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정신 차려야 돼요. 여기서 살아남는 사람이 진짜 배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 충성과 순종과 믿음 잊지 마시고 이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전진해 보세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삶의 희망을 주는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정기영 목사였습니다.